안녕하세요. 곧 있으면 빼빼로데이잖아요. 근데 이번에 빼빼로데이가 되게 조용히 지나간다고 해요. 근데 이렇게 저희 회사 편의점에서 이만큼이나 빼빼로를 팔고 있어서 이 소상공인을 위해서 제가 이 빼빼로를 다 털어가 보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우리 직원들한테 이렇게 싹 나눠줄 겁니다. 대신 그냥 안 줍니다. 이렇게 저처럼 브라운 컬러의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만 줄 거예요. 제가 이미 공지를 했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빼빼로를 사가지고 한번 직원들을 찾아 나서 볼게요. 일단 빼빼로 사볼게요. 어이차. 빼빼로 위에 가방 패링 패링. 어이차. <laughs> 아, 이 친구 오늘 빼빼로 로고를 입고 왔대요.
네, 빼빼로 룩을 입고 와가지고 위에는 갈색, 밑에는 네, 베이지 바지를 입음으로써 빼빼로 룩을 완성했습니다.
맛있겠다. 아, 제가 빼빼로 하나 드릴게요.
아싸.
여기 짐 옮기시던 분 제가 데리고 왔거든요. 어디 가던 길이셨나요?
출고한 거 있어가지고 끌차 지금 끌고 왔어요.
네.
<laughs> 아, 이거 저희 건데 다이어리라고.
네. 이번에 PB 브랜드 새로 나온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예쁘던데? 완전 예뻐요, 여기 옷.
네, 되게 많은데 오늘 갈색이니까.
네. 네. 네.
네,
<laughs> 감동이야. 감동이야.
빼빼로데이니까.
네.
아, 좀
아.
조끼 상품이고요.
네. 따뜻해 보여요.
네, 이거 뭐 알파카?
네.
그런 소재일 거예요.
또 셔츠는요?
셔츠요? 모르겠어요. 어디 건지.
<laughs> 그리고? 네.
팬츠도 이거 팬츠.
다 모르겠고, 네, 다 모르겠고.
네, 그렇습니다.
무슨 빼빼로 좋아하세요?
누드 빼빼로요.
누드요?
와!
여자 아이돌 춤 춰주시면 안 돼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네, 그런 말
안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럼 스텔라의 화이팅!
감사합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다시 뜰차 끄고 가세요.
입니다.
예쁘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출근룩에 브라운 아이템이 있으면 빼빼로를 드리거든요.
아, 아, 예. 브라운이 있나요, 제가? <laughs>
여기 신발이 브라운이에요.
베이지라고 하지 않나요?
베이지 맞아요.
아, 예. 와. <laughs> 아, 오늘 룩은 이거는 그루버라는 일본 브랜드 안경이고 제가 좋아하는 안경이고 이거는 빈티지 샵에서 구입한 모자인데 이게 이제 그 카라트가 첫 번째로 후원해준 레코드 가게고 그리고 오늘은 좀 옷을 짬뽕으로 입고 왔는데 이거는 이제 PAA라고 미국 브랜드입니다.
네. 우와.
미국의 캐주얼 브랜드고 이거는 꼼데가르송 옴므 플러스에서 산 스키니인데 한 6년 만에 구입한 스키니인데 오늘 처음 개시한 날입니다.
오. 네.
근데 어색한데 또 입다 보니까 또 옛날 생각나고 좋더라고요.
예뻐요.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제 신발은 옛날에 LF 농구동호회 선물로 받은 호카오네오네라는 브랜드의 신발이고요.
어쨌든 진짜 착화감도 편하고 오늘 스키니랑 어울리는 신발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거밖에 안 떠올라서 오늘 그렇게 입고 왔습니다. 안에도 이런 뼈
오, 뭐예요? <laughs> 대박!
블랙아웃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예.
히세디스 옷만 입으신다고 그때 그러셨던 것 같은데 어디 가셨나요?
드라이 맡겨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또, 네, 한번 또 아껴서 입어야죠.
<laughs> 아, 자랑?
네.
여기 안경도 뭐 어쨌든 뭐 브라운 계열, <laughs> 신발도 어쨌든 브라운 계열이니까 제가 빼빼로를 선물로 드릴게요.
<laughs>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어떻게 초록색, 초록색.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질바이질스튜어트 팀입니다.
질바이질스튜어트 팀입니다.
아니, 갈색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침에 오자마자 남정씨 센스 봤냐고 막 이런 <laughs> 행운의 편지여가지고 다들 안 본 거예요.
네.
불운이 생길까봐 다들 안 봤다는 거예요. 봤는데 브라운? 나도 뭐 이 안에 브라운 입고 브라운? 그냥 나갈까 해가지고 지금.
아, 네, 너무 감동이야.
<laughs> 네, 저는 오늘 이 안에 이제 브라운 이렇게 원피스를, 니트 원피스를 입고 왔고요. <laughs> 지금 이거는 질스튜어트 코트고요. 캐시미어 코트인데 엄청 가볍고 따뜻해요. 이제 신발은 저희 질바이 질스튜어트 신발이고, 네, 요거는 저희 질바이 질스튜어트 가방 인기가 많습니다. <laughs> 아, 맞다, 맞다. 그리고 이것도 뿌띠 머플러인데 캐시미어가 함유돼서 되게 따뜻하고, 또 보라색 요게 포인트? 또 브라운 아이템 소개를 또 하면은,
네. 가방 열었다, 가방 여셨다, 지금.
네. 제 마음 같은 쿠쿠다스. <laughs> 그리고 뭐 다른 쿠키 뭐 이런 거 있고요. <laughs> 그리고 이런 브라운 컬러랑 이렇게 핑크 이렇게 좀 잘 어울려가지고 폰하기도 좋아요. <laughs>
기온이 많이 떨어졌다고 하길래 코이찬을 입어봤어요. 예, 이게 무겁긴 한데 남자 거고 크긴 한데 안에 껴입기가 좋아서 이걸 입고 왔고, 예, 안에 브라운인데 이거는 사실
안에도 갈색인데? 빼빼로다, 오늘. 인간 빼빼로.
남자 드레스 셔츠인데 제가 뒤를 그냥 허리를 잡아서 이렇게 입었거든요. 근데 사실 남자 드레스 셔츠가 좋은 게 어깨는 넓으면서 허리가 살짝 들어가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뒤를 살짝만 잡아주면 약간 르메르 느낌으로 좀 입기가 좋아서 저는 자주 그렇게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번에 새로 나온 에디백인데 이게 사계절 들기 제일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들고 나와봤고, 그리고 사실 이건 연출한 건데 <laughs> 이렇게 colorway가 예뻐서 한번 끼우고 나와봤고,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아, 완전 갈색, 완전 브라운.
<laughs> 이런 날이 올 줄 모르고 오늘 추워가지고 갑자기 가죽 자켓을 입고 나왔는데, 네.
완전 멋있어요. 수가 딱 있으시다.
제가 키가 크고 어깨가 넓은 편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부러 오버사이즈로 입는 편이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여가지고.
네. 정답 인스턴트 펑크.
네, 정답.
사실 뒤에 봤어요.
<laughs> 맞아, 뒤에 써있나요? 맞아요. 날씨가 추우니까 머플러 이렇게 안에다가 얇은 거 이너용으로 이렇게 써주면 너무 좋은데 가방, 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이것도 지바이 가방이에요.
다양한 디자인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지바이 로고가 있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양말. 신고 왔는데 겨울에 진짜 따뜻해요. 적극 추천 아이템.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브라운 가지고 계셔서 더웠어요.
<laughs> 네, 저는 <laughs> 리복 BPU 디자인팀 맡고 있는 최나영 수석입니다.
와, 이번에 리복 점점 엄청 잘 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아, 더 잘 되죠.
네, 그럼 오늘 착장 소개해 주세요.
<laughs> 아, 오늘은 약간 추워지고 해서 긴 기장의 코트와 곧 빼빼로데이가 다가오기 때문에 약간 브라운의 한 방울 <laughs> 브라운해서 화이트 초콜릿과, 이거는 저희 리복 22FW 캡슐 제품이고요. 그래서 후드티와 면바지와 클럽시.
와, 클럽시.
<laughs> 저희 모자 리복까지 해가지고 그렇게 코디했습니다.
곧 팝업도 하신다면서요? 홍보 한번 해주세요.
아, 라움에. <laughs> 네.
<laughs> 한다고 합니다.
네, 라움에서 팝업이 열릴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아, 선물도 있나요?
네, 리복이 잘 돼야 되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싶은 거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팀장님이 무슨 멘트를 시켰거든요. 지금 그거 해볼게요. 한국에 오다길이죠. <laughs> 지금 회사에 오는 길이죠?
아닙니다. 네.
팀장님 이거 맞나요? <laughs> 닮았다고 하면 어때요?
네.
어때요? 닮았나요?
머리만 닮았어요. 머리만.
아니에요.
네.
너무 멋있으세요.
저는 리복 BPU에서 상품 의류기획을 맡고 있는 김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뭐 입으셨나요?
오늘 좀 브라운 컨셉으로 입으라고 얘기하셔가지고 브라운 팬츠를 입고 그 위에다가 이제 너무 브라운 브라운 입긴 그래서 조금 데님 자켓으로 약간 좀 다른 느낌을 주려고 <laughs> 오랜만에 반다나까지 해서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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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어울리세요. 네. 오, 대박.
신발은 저희 가장 주력 상품으로 밀고 있는 리복 클럽시 OG 칼라, 약간 이렇게 클래식한 복장이 잘 어울릴 수 있도록 한번 입어봤습니다.
맞아요. 잘 어울려요. 네.
네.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오다기리조. 오다기리조가 누구야? 저요, 저요, 저요. 이거 <laughs> 들어주세요. <laughs> 저희 감사합니다.
네.
이제 세 번째 리복이 여기 팀장님이 여기 가는 길에 다 데리고 오셔가지고 세 번째 리복을 만나봤거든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리복의 그래픽 디자이너 김태환이라고 합니다.
와, 오늘 또 브라운 바지 이렇게 입고 와주셨어요.
아, 예, 예. 브라운 바지에 저희 리복 브레인데드 콜라보 신발을 또 같이 매칭을 해서 갈색과 갈색으로 매칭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헐. 완전 특이하고 예쁜데?
예. 그리고 저희 패딩을 이렇게 같이 한번 로고 플레이 된 걸 입으면서 저희 스티커도 같이 제가 맞습니다.
네. 네. 이거 팝업에서 주셨던 그거 아니에요?
예. 이것도 같이 붙이면서 그렇게 매칭을 한번 해보고 모자는 그냥 주황 포인트로 한번 이렇게 매칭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멋있으세요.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거예요?
아, 예, 이것도 reversible로 또 이제 양면으로 같이 입으실 수 있습니다.
대박. 네, 초록색도 예쁜데?
예, 약간 이 패턴이 부담스러우시면은 뒤집어서 입으셔도 되고 뒤집으셨을 때 안쪽에 은은하게 보이는 패턴들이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뒤집어서 입고 싶어요. 네. 네. 완전 멋있어요.
아, 예.
오늘 노란색 입으셨으니까.
저는 아몬드 주시면 안 되나요?
넌 너무 귀여워.
아, 예, 이거 아무거나 수고하십시오.
아니에요. 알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헤지스 남성 디자인실 윤다은 사원이라고 합니다.
네. 와.
저도 헤지스 남성 디자인팀의 3D 디자인 하고 있는 장희웅 사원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FR은
뭔 소리예요?
맞아요. 데뷔해.
인공호흡기 같아.
인고?
마스크는 좀 뺀 거 아니야,
아니, 무슨 사이세요?
아니, 자꾸 뭐 하면 참견을 많이 하셔가지고.
네.
애들이 되게 애들이 성격이 좋은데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
네네. 어디 가세요? 끊어주세요.
우리 애들 그러니까 너무 왜 그런지 궁금하게 했을 때 다 퇴사해서 그런가?
조금 쑥스러워요.
왜?
아, 당황스럽죠.
뭐 쳐다봐서 그런가?
네.
아, 아쉽네 되게.
진짜 아쉽죠?
네.
한 번 더 찍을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인사해주세요.
해.
지, 화이팅!
스, 화이팅!
<laughs> 소개해주세요.
저는 제가 집에 브라운 옷이 별로 없어가지고 뭐를 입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옷은 저번에 입고 나왔어가지고 두 번째로 좋아하는 그 휴고 그 셔츠를 입고 나왔고요. 그다음에 상의는 뭐 나이키 ACG고 밑에도 버즈릭슨 청바지고 저희 또 요즘 이템 아디다스 가젤 인도 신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둘이 두 분 커플 신발인가요, 혹시?
네, 왜 아니에요?
아니요.
<laughs> 저희 오늘 <laughs> 이거 신고 오기로 약속했어요.
커플.
아, 진짜요?
이템을 소개하자고.
아.
네?
아니요, 그런 약속 했나?
아, 이거 제가 삐져야 될 상황 아니에요? <laughs>
오케이, 나중에 원만한 합의하시고.
저는 오늘 행운의 편지를 읽고 브라운 아이템이 별로 없는데 저도 어떤 걸 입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안에는 화사하게 좀 브라운 컬러를 잘 매칭할 수 있는 그냥 화이트 컬러의 이너류로 준비를 했고 아우터는 조금 터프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워싱이 좀 들어간 lambskin leather 자켓을 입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가방은 약간 휘뚜루마뚜루 멜 수 있는 그런 로에베 해먹백. 그리고 신발은 이분과 커플처럼 보이지만 커플은 엄연히 아닌 저는 삼바라는 모델이고 이분은 가젤이고 어쨌든 둘 다 요즘 되게 핫한 좀 구하기 힘든 그런 신발입니다.
삐는요?
삐는 약간 이거 하고 왔을 때 회사에서 논란이 많았는데 왜 이렇게 뭐 공주병 걸렸냐 약간.
왜요? 공주인데 뭐.
예, 그치만 뭐 아랑곳하지 않고 공주병과 <laughs> 공주 목걸이를 <laughs> 하고 왔는데 아, 맞아요.
이렇게 귀여우신 거 보여요.
이렇게 하고 왔는데 얘네는 이제 국내 브랜드인 더모주드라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끝.
저는 약간 쌀쌀한 감이 있어서 울 자켓을 입고 왔는데 스튜디오 톰보이 자켓이고요. 그리고 바지는 이제 빈티지 데님 바지를 매칭했고 최근에 바시 저희 LF 브랜드에서 웨스턴 부츠를 사서 웨스턴 룩에 맞게 자켓을 같이 매칭을 해서 왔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세요. 너무 잘 어울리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행운의 편지를 보고 여러분께 행운을 드리기 위해서 선물을 가져왔어요. 자, 이제 희용스님부터. 좋아하는데 왜 말을 못해? <laughs> 커플 신발 신어서 좋은데 왜 말을 못해? 약간 이런 느낌이고, 두 번째는 뭐 좋아하신다고 하셨죠?
저는 노란색이요.
노란색이요? 공주 하고 싶은 거 다 해.
오.
<laughs> 네, 그리고 뭐 좋아하신다고 하셨죠?
저는 빨강색.
빨간색 좋아하세요? 난 너무 귀여워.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호성님, 안녕하세요. 브라운 아이템이 있으면 빼빼로를 드리거든요.
네?
혹시 드신가요?
브라운 아이템 없는데.
없네요. 그 혹시 안에도 없으신가요?
안에도 없는데.
아, 그래요? 그 있다고 치고.
있다고 치고.
<laughs> 안에 혹시 브라운 있으세요?
아, 있죠. 브라운.
짜자잔! 그러면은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룩 잠깐만 <laughs> 소개해 주시고.
진짜 억지다 이거. <laughs> 야, 이거는 H&M에서 산 청자켓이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챔피언 비네레 콜라보 스웨트 후드예요.
네. 아, 리복 신으셔야죠.
신발은 네네. 이거 네.
그리고
커피 라떼입니다. 브라운 라떼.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세요.
아, 예, 예.
오늘도. 네.
저 출근하는 게 아니고 잠깐 쉬는 거예요.
아, 나왔다. 아, 그래요?
나왔다 간 거예요. 지금 출근 너무 늦어요.
근데 가방 들고 계신 것 같은데 약간 지각하신 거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늘 달고 있어요, 이거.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저희 과장님 데려왔어요.
아, 재미없는데?
소개해주세요. 과장님을 소개해주세요.
아, 털복숭이 룩이에요. 이거는 타사라서 밝힐 수 없고요.
네. 네.
이거 어디 거지? 잠깐만 한번, 이거 한번 봐주실래요?
네. 저희 홍보팀을 아, 안 볼래요.
나 진짜 몰라.
그냥 모르는 정보로 할게요.
아, 이건 아마 조셉이라는 우리 회사에서 수입하는 그 브랜드인 것 같고, 요게 이제 나름 되게 애정하는 가방인데, 바네사 브루노에서 나오는 그런 가방이에요.
네. 아, 네. 네. 귀여워요. 네. 네. <laughs>
겨울에만 들 수 있는 건데 지금부터 부지런히 들고 다닐 거예요.
네. 과장님 빼빼로 드릴게요, 과장님도.
감사해요.
제가 오늘 이렇게 해서 하루 종일 들고 다녔거든요.
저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저는 누드 빼빼로.
안 돼요. 과장님 귀여우셔가지고 넌 너무 귀여워 해야 되거든요. <laughs> 강제로 주기.
저희가 제일 즐거운
<laughs> 장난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팀장님도 불러올게요. 저희 팀장님 제가 섭외했거든요. 저희 새로운 팀장님이에요. 짜잔. 와. <laughs> 네.
네, 저 오늘 말 잘 들어서 위아래로 갈갈 패션으로 <laughs> 갈갈 패션으로 신발까지 스타킹까지 맞춰 신고 왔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이거는 어디 거고요. 이거는 어디 거고 약간 이렇게 뭔 느낌인지 아시죠?
이제 제가 이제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얘랑 얘는 저희 회사 제품 막스마라.
오!
네, 막스마라 거고요. <laughs> 여기 이렇게 스타킹도 막스마라.
오!
<laughs> 네.
스타킹을 막스마라에서 사는
네. 이렇게 세트로 입고 왔습니다.
우리 저희 팀장님 돈 많으신 것 같은데요.
네. 네. 입사하기 전부터, 입사하기 전, 이너는, 이거는 저기.
토리버치?
토니버치.
토리버치.
네.
네.
여기 브라운. 네. 잘 챙겨 입고 왔습니다.
제가 아까 들었는데요. 입사하기 전에 사셨다고 했거든요. 그 복지도 안 하시고 사신 거거든요.
네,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네. 저희 맛있는 거 사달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네, 좋아요.
<laughs> 팀장님도 제가 빼빼로 드릴게요. <laughs> 뭐야. 오세요. 아니,
브라운 컨텐츠 찍는다고 하셔서 준비했습니다.
대리님 오늘 안 입고 오셔서 제가 빼빼로 안 드린다고 했거든요.
제가 패션 아이템을 들고 다니는 브라운 맥주병.
아, 이것도 그러면 가방인가요?
감사합니다. 아, 그럼 <laughs> 패션 아이템이고요.
아, 그래요? 닥스 같은데요? 그러면 한번 춤, 그때 뭐 하셨지?
세팅 좀 쳐주세요.
세핑 쳐주세요.
야, 내가 저번에 twerking
아니면
대리님.
추고 욕 많이 먹었어.
<laughs> 맞아.
그거 아니.
대리님 고생하셨으니까 빼빼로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넌 너무 귀여워.
대리님 닮았다.
넌 너무
<laughs> 넌 너무 귀여워.
넌 너무 귀여워.
셀프로 하세요.
<laughs> 네. 또 언니.
행운의 편지를 보고 브라운 포인트를 <laughs> 왔는데요.
<laughs> 네.
위에 있는 바시를 입고 그냥 밑에는 그냥 깔끔하게 <laughs> 블랙 먹티로 하고 그리고 여기는 보세 바지예요.
네. 오. 네. 아, 바지 예쁘다. 네.
신발은 <laughs> 레이첼 콕스 신발 좋아해가지고 신고 왔습니다.
네. 오, 네.
부츠.
아, 감동이다. 다들 빼빼로. <laughs> 그러니까 다들 빼빼로 받고 싶으셔서 이렇게 갈색으로 <laughs> 오신 거 봐요. 저긴 인간 빼빼로 입고 막 난리. <laughs> 네, 이제 일하러 가세요. <laughs> 다들 일하러 가세요. 이제 끝났어요.
나랑 놀자.